안녕하세요. 화초와이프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네요. 제가 여지껏 살면서 가장 긴 여행을 다녀오기도 했고요. 이래저래 일이 있어서 오랜만에 영상을 담아봅니다. 지난 영상을 통해서 또 안부도 물어주시고 기다리고 있다고 그렇게 따뜻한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부터 조금씩 <laughs> 또 심기일전해서 예쁜 꽃들 많이 소개하는 시간 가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봄에 제가 삽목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나눔을 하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나눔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 봄에 활짝 피었던 저희 집 리갈제라늄 모습을 한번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준비되었습니다. 칸탁 퍼페션, 칸탁 메이, 칸탁 메티, 엔젤 더비, 이렇게 저희 집에 있는 것들로 삽목해서 자리 충분히 잡은 걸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란에 나눔 신청합니다 라고 적어주시고 전화번호 뒷자리를 꼭 적어주세요. 그러면 바로 3일간만 제가 신청을 받고 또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할게요. 저희 집에 기존에 있던 작년에 피었던 칸탁 시리즈들 이렇게 보면 그랑파쇼하고 되게 건강해 보이죠? 성장세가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나눔을 받으면 물을 최소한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주시고 또 알비로가 있으시면 하나 좀 올려주시고 하면 굉장히 내년 봄에는 충분히 꽃을 볼 수 있다는 거 <laughs> 말씀드리고요. 리갈 제라늄은 여름도 잘 나고 참 장점이 많은 종류들이죠. 제가 여기 창가에 그 땅콩사랑초를 바빠서 구분을 다시 캐지 않고요. 그대로 두었다가 복토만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지인을 통해서 9월달부터 불을 또 부탁을 드려서 이렇게 여기에 세르누아도 이렇게 예쁘게 꽃대가 지금 엄청 나오네요. 얘도 꽃인심이 굉장히 좋은 거죠. 요 땅콩사랑초 <laughs> 봄에 영상 올리고 이렇게 단풍이 들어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항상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아름다운 스토리로 <laughs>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3일간만 신청 받을게요. 늘 건강 조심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